진 사람이 이긴 사람 업어주기 일단. 괜찮지? 입구까지. 시작!
오빠 이거 힘껏 쳐야 돼요?
어. 왜 이렇게 잘해, 잠깐만. 왜 이렇게 잘해, 잠깐만.
와! 오빠 400점 나왔어요. 오빠 여기 와요. 우와.
아, 이거 사기야, 이거 왜 이렇게 잘해. 400.
오빠 근데 이거 전철이 난데 이것도 맡아요? 그래서
나 약간 지금 문화적인 충격이 와서.
아, 그래요?
북한 사람들 다 잘해?
모르겠네요.
한 번 더 하고 싶어? 어차피 딱 1,000원 하나 남았는데.
아싸.
413점.
오빠 나 1위 더서. 아니 1위 말고 2위. 550점 더 하자.
근데 윤이 업고 입구까지 가야 되네? 잠깐만. 윤이야.
네?
그러면 이렇게 하자. 그 없는 거는 이제 오빠가 한번 업으면 되니까.
응.
윤이가 550점, 2등을 넘으면 윤이가 원하는 소원 오빠가 다 들어줄게.
네. 네. 진짜?
어. 그리고 만약에 못 넘으면 오빠 소원 하나 들어주게.
콜.
응?
오케이 바리.